안녕하세요. 꿈꾸는 시니입니다. 지난 유월 십일일에 지인에게 이렇게 삽수를 선물 받아 수국 삽목을 하면서 영상을 올렸었죠. 한 달 후 뿌리를 확인해 보니 거의 뿌리를 내렸었고요. 삽목 두 달 후 삽목한 수국을 하나하나 정식하는 모습 영상으로 보셨을 거예요. 그때 정식했던 수국들이 이렇게나 잘 자랐어요. 제가 정식한 후 한 달 정도 화분에 적응시킨 다음에 나눔을 하겠다고 한 말 기억하시나요? 바로 오늘이에요. 그동안 잘 자라서 이제 어엿한 하나의 개체로 오롯이 성장을 하고 있어요. 이젠 나눔을 해도 어디서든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 영상을 준비했어요. 정식하고서 처음에는 성장이 잠깐 멈춘 듯 싶더니만 요즘 잎이 진초록으로 도톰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 연두연두한 새순도 뿅뿅 올라오고 있어요. 수국은 반양지 식물로 간접광이 들어오는 밝은 곳에 두고 키우셔도 잘 자라지만 꽃이 피는 개화기에는 햇빛을 충분히 받아야 꽃볼도 크고 예쁘게 크겠지요. 수국이 잘 자라는 적정 온도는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이고요. 늦가을부터 겨울까지 잎이 지기 시작하는데 그땐 수국이 휴면기에 들어가게 되고 영 도에서 십 도 사이의 기온에 노출시켜 주셔야 추운 겨울 꽃눈을 잘 만들어서 다음 해에 예쁘게 꽃을 피운답니다. 그렇다고 영하의 온도에 놓으시면 꽃눈이 얼어서 꽃을 볼 수가 없으니까 겨울에는 저온 처리에 신경 써 주시고요. 수국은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지만 물을 좋아한다고 너무 자주 많이 주게 되면 과습으로 죽을 수도 있기에 잘 조절해서 각자의 환경에 맞게 물을 주세요. 어느 식물이나 통풍도 꼭 신경을 써주시면 다음 해에 꽃을 잘 피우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거예요.
건강하게 자란 수국 하나로도 저에게는 가치가 크지만 그래도 뭔가 좀 허전한 것 같고 어, 이웃님들께 뭔가를 더 드리고 싶어서 모처럼 솜씨를 발휘하여 수세미를 손수 떠봤어요. 베란다에서 보는 꽃들도 예쁘지만 이런 예쁜 수세미를 가지고 설거지를 하면 기분도 업되고 설거지도 즐거워지더라고요. 저는 취미생활로 꽃을 키우게 되었지만 여행도 좋아하고 또 집에서 손뜨개 하면서 사부작 사부작 무언가를 만드는 것을 즐겨하고 있어서 그래도 이런 재능이 있어서 같이 나눔으로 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기쁘더라고요. 수국 화분 한 개와 수세미 하나씩 넣어서 총 다섯 분께 나눔을 진행하려고 해요. 참여하는 방법은 모두 아시죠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나눔 신청합니다 라고 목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 써주시면 금요일에 추첨을 하여 발표를 해드릴게요. 왠지 준비하다 보니까 너무 적은 것 같아서 내년에는 수국을 더 많이 삽목을 해서 더 많은 분께 나눔의 손길이 닿도록 한번 해볼게요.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 부탁드려요. 영상 잘 보셨나요? 목요일 저녁 여덟 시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먼저 눌러주시고 댓글에 나눔 신청합니다 라고 정확히 기재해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